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에어닥터 휘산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죠. 자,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. 예, 이 안에 용액이 들어있고요. 이걸 켜게 되면 이제 조명이 은은하게 들어오면서 팬이 막 돌아가면서 이 안에 있는 용액을 공기 중으로 휘산을 시켜주는 겁니다. 예, 편백숲에 가보신 분 아시겠지만 굉장히 상쾌하잖아요. 이걸 키면 느낌이 똑같아집니다. 예, 정말 상쾌한 그런 느낌이 막 나고요. 향이 좋습니다. 자, 그럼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. 피톤치드 효능이 이제 심신을 안정시켜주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지만 가장 결정적으로 사스, 노로바이러스, 그리고 조류독감, 여러가지 각종 세균, 인플루엔자 이런 세균들을 다 공기 중에 있는 걸 이제 잡아주게 되고 미세먼지까지 잡아주게 돼요. 요즘같이 공해가 많을 때 필수품이죠. 자, 집안에서 요리를 하시거나 그럴 때 냄새를 딱 잡아주게 되고요. 지하상가 같이 이제 좀 공기가 탁한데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애기들이 키우는지 애기들 감기 잘 걸리잖아요. 이런 걸 켜주시게 되면은 아이들 위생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. 한번 직접 경험해 보시면 왜 좋은지를 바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.